안녕하세요. 오늘은 남녀노소 누구나 먹을 수 있는 건새우볶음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우를 아무것도 넣지 않고 후라이팬에 살짝 볶아줄게요. 살짝 볶아지면 옆에 접시에 담아두고 양념을 만들겠습니다. 일단 식용유를 둘러주세요. 그리고 마늘과 파를 넣고 볶을 건데요. 저는 마늘이 냉동 마늘이에요. 그래서 그냥 통마늘로 쓸 거예요. 마늘과 파는 살짝만 볶아주시면 돼요. 맛술 한 수저 넣었고요. 매실청도 한 수저 넣었어요. 그리고 고추장도 한 수저 넣었어요. 고추청 넣을 건데요. 얼마 전에 담아 놓은 거예요. 고추청을 넣으면 좀 깔끔한 매운맛이 나요. 요리당은 2스푼 넣어줄게요. 양념은 약불에서 만들어주세요. 마요네즈를 한 스푼 넣을 건데요. 고소한 맛도 내주면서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합니다. 새우를 넣고 양념이 어느 정도 묻혀지면 그냥 불을 꺼주세요.
마지막으로 위에 깨를 살짝 뿌려주시면 마무리가 된 겁니다.